나도 나도 아드 먹고 싶은데 카드가, 그리고 스킬이, 카드 및 스킬이 나도 아드 먹고 싶은데. 응? 뭐야? 뭐지? 뭐, 뭐지? 어, 에? 뭐, 뭐야? 아니, 니가, 아니, 니가 패턴 안 줬잖아. 니가, 니가 패턴 안 줬잖아!
아니 이 어머려니?
니가 패턴 안 줬는데 왜, 왜 터져?
뭔 버그임 대체?
개미친 벌 레가 진짜.
아, 개억까네, 이거.